박카스만 먹으면 잠이 안 와요? 어? 박카스? 어? 아, 박하스가 아니라 박카스예요? 아, 잠깐만. 이게 뭐야 이거? 박카스? 응? 박카스 이거 스펠링이 뭐야? 박하스 아니면 박카스예요? 뭐예요? 아, 박카스구나. 아, 이거였네. 아, 이래서 검색이 안 나왔나? 아, 죄송해요. 아, 왜 박카스인 줄 알았지? 헷갈렸네. 아니, 아는데 순간 헷갈렸어요. 아, <clears throat> 그럼 얼사박 먹을까요? 얼사박 파나? 얼사박 안 파네. 얼사박 뭔지 알죠, 님들? 얼음 박카스 사이를 섞인 거예요. 아니, 근데 얼사박은 있는 그 용어예요. 있는 단어야. 얼음 사이다 박카스 이거 몰라요? 아, 얼박사예요? <laughs> 아, 잠깐만. 얼박사야? 아, 그래? 아, 얼박사예요? 얼사박이 아니라. 아, 헷갈렸네. 뭐야? 아니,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<clears throat> 와, 라칸 이거 좀 아쉬운데, 전면 안 쓴 거? 잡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형 집 안 가면은 필요하겠네. 아, W가 왜 1초냐? 아, 열받네. 아, W가 없었네. 아쉽다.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헬스 있는 거, 헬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제압이야. 맛있다. 좋은데? 이게 트알? 잘한다, 트알 맞죠? 빨리 bottom 막으러 갈게. 키는 미리 막아야 될 것 같은데. 야, 박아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이거.
더블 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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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 이득, 빼면 이득. 괜찮은 듯? <clears throat> 와, 제리 형 그냥 냈다 박아버리네. 조금 필만하지 않나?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용 45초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뒤로 갈까? 아, 내 뭔가 아쉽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뭐 스킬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? 뛰나? 와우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괜찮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레전드네, 그냥.
전장의
제리 형, 와, 이걸. 킨드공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걸 공 안 썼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 된다. 불치제압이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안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GG. <coughs> 근데 확실히 mid top이 좀 든든하니까 게임이 막 질 것 같진 않죠. 좋았다. 19점 한 판 이기면 6층이네요 저. 일단 점수 650점 찍어야 되는데, 지금부터 네 판만 더 이기면 된다. 네 판만 더 이길게요. 뭐 찍었으려나? Q 찍었을. 와, 네. 실수했다. 아, 이렇게 각 줬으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이었잖아. 아, 근데 불까지 먹었으면 베스트였는데, 까비. 근데 라칸 궁이 없네.
제압되었습니다.
보니까 좋아?
와, 진짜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풀 뺏으면 나쁘지 않은데?
발밑 조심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먹긴 했는데. <clears throat>
비밀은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미안. 아, 이거 좀 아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이 좀 아쉽네. 와, 이거 이걸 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oughs> 아니, 다이애나가 나 들어올 줄 알았어. 약간 예측 궁이긴 했어요. 다이애나가 들어올 줄? 제발, 제발. 와, 다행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 괜찮네. 아,
깊숙이 스며들 거야.
W 없나?
정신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야. 카이사 죽었네?
킬.
떨리는 순간. 피가 없긴 한데. 와, Q. 제발. 미니언. 제발 죽어. Nice.
파괴했습니다.
Minion, minion, minion. 아, 진짜. 아, Q 괜히 썼다. 쓰지 말걸. 나 근데 제압 아니었어? 뭐야?
적을 처치. 더블
바로 가자. 이게 조합이지. 아, 야.
썰
가자, 가자, 가자.
되었습니다.
빠르긴 해. 뭐고, 이거. 불치한테 풀 박은 건 좀 아쉬운데. 일로 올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.
적을
나이스.
보니까
기침 소리 거슬린다고요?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. 다 괜찮으신 줄 알았는데. <clears throat> 그럼 마이크를 제가 끄고 기침할게요. 아, 잠깐만.
비밀은 칼날.
간다. 어. 나 어딨어? 여기 있네? 나 없어도 되겠네, 이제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국 나오겠네. 미안. 야, 아니, 버그 뭐야, 이거? 피가 안 박혀져. 아니, 방금 버그 뭐임? 아니, 방금 아크샨 무빙 보신 분. 헬퍼 아니야, 헬퍼? 다이나 형, 멘탈 나온 것.
자기야, 침착.
안녕, 미니언. 싸워보려고? 더블 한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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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학살 중입니다.
안녕이라, 친구야. 잠깐만. 주지.
내가 뭘 준비했을지 생각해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러면은 저 <clears throat> 601점 세 판만 더 이기면 된다. 3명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좀 서운한데.